삼성 AI 구독클럽 블루패스'로 더 강력하게 돌아오다. 삼성전자가 제품 설치부터 AS까지 모든 과정을 아우르는 새로운 구독 서비스 AI 구독클럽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고객 편의성을 극대화한 블루패스를 도입하며 서비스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렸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블루패스는 고객에게 좋은 좋은 반응을 얻었던 핵심 서비스들을 모아 구성했습니다. 대표적으로 AS 패스트 트랙은 구독 기간 내 회수 제한 없이 AS를 우선 접수할 수 있게 해주고, 하나 더 서비스를 통해 구독 제품 방문 케어 시 다른 삼성 가전제품까지 추가 비용 없이 점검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AI 기술을 활용한 사전 알림 서비스도 눈에 띕니다. AI 사전 케어 알림은 제품의 이상 징후를 미리 감지해 사용자에게 알려주고 수리 접수까지 자동으로 진행해주는데요. 제품 설치 시에는 SmartThings 세팅 서비스를 제공해 더욱 효율적인 제품 사용을 돕습니다. 원하는 날짜와 시간에 맞춰 설치해주는 시간 맞춤 설치 서비스도 올해 4분기부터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AI 구독 클럽은 가격 부담을 낮추고 선택의 폭을 넓힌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AI 올인원 2.0 요금제 가입 시 기존에 보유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도 결제가 가능해졌고, 가전제품 구독 기간은 3년, 4년, 5년, 6년으로 태블릿, PC 등 IT 제품은 2년, 3년, 4년으로 선택지가 다양해졌습니다. 삼성전자는 구독 고객들을 위한 프리미엄 제휴 혜택도 강화했습니다. 교통, 통신, 여행, 교육, 식품 등 5개 분야 22개 기업과의 제휴를 통해 할인이나 쿠폰, 포인트 등 실생활에 유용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고객 편의 강화와 선택의 폭 확대를 최우선으로 고려했다며 앞으로도 구독 예정 과정에서 고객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혜택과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AI 구독 클럽이 소비자들에게 어떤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